네, 2022년 드림플러스 그리고 법무법인 디라이트, 법무법인 디라이트와 드림플러스가 준비한 시간입니다. 슬기로운 법률 세미나, 오늘 메타버스 속 법률 이야기에 대해서 지금 나눠보고 있는데 저희 변호사님들 되게 고생 많으셨어요. 코로나를 겪고 오셔가지고 저도 이 코로나 하고 왔더니 목이 좀 되게 깔깔한 느낌이 있습니다. 김동환 변호사님은 아직 안 갔다 오셨죠?
코로나요?
네, 코로나. 네. 뭐 요즘 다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한 분씩 한 분씩 다 이제 차례대로 걸리는 그런 느낌인데 보니까 반응이 아주 뜨겁습니다. 진짜 예상하지 못하게 질문도 좀 많이 올려주셨고 실시간 반응 댓글들도 이제 주시고 있는데요. 저희 변호사분들께서 발표하신 슬라이드 자료는 법무법인 디라이트 웹사이트를 통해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끔 조치를 취할 예정입니다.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웨비나 저희가 그 문구에 넣었던 참여 혜택이 있어요. 당일 질문 주신 분들 중에서 세 분을 저희가 선정을 해서 저희 변호사님 드릴 수도 있고 이 변호사님 외에 다른 이제 법무법인 디라이트 변호사 분들 세 분과 이제 메타버스 속에서 법률 상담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좀 지원을 30분이라고 하네요. 예, 지원 드릴 예정입니다. 질문을 좀 볼게요. 여기에 조땡주 님께서 주신 질문인데 제 작품의 복사본이 미리 NFT 등록되었을 경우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궁금합니다. 이거는 어떤 분 저작권 관련해서 표경민 변호사님 답변을 좀 주시겠어요? 네, 마이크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NFT 등록이 되어 있다고 쓰신 내용은 이제 결국 NFT, 그러니까 내 작품을 이용한 NFT가 발행되었다, 판매되고 있다라는 의미로 쓰신 것 같은데요. 그런 경우에 이제 그 내 작품이 저작물로 인정될 수 있는 작품이라면, 그러니까 그 저작권법에서 말하는 창작성을 갖춘 작품이라면 이거를 다른 사람이 무단으로 NFT로 발행하는 행위는 결국 내 저작재산권 중에 복제권이나 아니면은 그 전송권, 그리고 그걸 만약에 변형했다 그러면은 뭐 2차적 저작물 작성권까지도 침해가 될 수 있는 사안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그 NFT 플랫폼 측에다가 그 작품을 내려달라는 그 요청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럼 이제 플랫폼에 그 법적인 의무가 있기 때문에 플랫폼에서 대처를 하게 될 것 같고, 아니면 그 발행을 한 사람한테 직접적으로 저작권 침해를 주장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그 발행한 사람에게 직접 연락을 해야 되는, 만약 연락이 안 되면 어떡해요?
연락이 안 되면은 플랫폼을 통해서 요청을 하는 게 아마 최선일 것 같습니다.
회신이 안 오면 엄청 답답할 것 같네요. <laughs> 상상만 해봤어요, 그냥. 자, 다음 질문 한번 보겠습니다. 김땡진님께서 주신 건데, 첫 번째, NFT와 같은 거래는 이루어질 것 같은데 그때 자본 세탁 혹은 자금 출처 등 확보는, 이건 이제 세무 관련이라고 첫 번째 질문 주셨는데 김동환 변호사님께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1번 질문부터요.
질문이 정확히 뭔가요? 아, 네.
NFT와 같은 거래는 이루어질 것 같은데 그때 자본 세탁 혹은 자금 출처 등 확보 어떻게 하냐. 제가 맥락을 보기로는 이게 결국은 NFT 거래를 이뤘을 때 그 뒷부분이죠. 그러니까 세금을 피해 가는 거예요? 뭐 피해 갈 수 없다, 뭐 이런 질문인가요, 이게?
혼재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 자금 세탁 방지 의무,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제가 말씀드린 특금법상의 어떤 거래에 있어서 확인 의무가 지금 가상자산 같은 경우에는 가상자산 사업자가 이행을 해야 되는데 NFT가 가상자산이 아니라면은 현재 그 절차를 갖추고 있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물론 이제 근데 뭐 클립드롭스다라고 하면은 이미 그거는 관련된 카카오 가입을 통해서 개인정보를 수집을 하고 있어서 자금세탁방지법, 그 특금법상의 의무는 아니지만 관련된 기록은 이제 트래킹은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실제로 기본적으로 NFT 플랫폼 같은 경우에도 단순히 그냥 웹페이지에서 PFP를 minting한다 이런 경우에는 관련된 개인정보를 수집하지 않고 있고 관련된 의무를 이행하고 있지 않지만 특정 플랫폼에서 계속 주기적으로 판매를 한다라고 하면은 결국은 그 대가가 되는 이제 수단이 원화다. 뭐 그런 경우에는 원화가 결국은 제 법인 은행 계좌에 꽂히게 되고 나중에 그 부분에 대한 소명이 필요할 수도 있기 때문에 관련된 최소한의 정보는 확보를 하고 있는 게 상황입니다. 세무 관련 이슈는 글쎄요. 이제 법인 관련된 부분이면은 그냥 법인세에 따라서 NFT 거래를 이제 매출로 인식하면 되실 것 같은데, 이제 그 부분이 가상자산으로 NFT를 판매하는 경우에는 가상자산 관련해서 상장 여부에 따라서 가치평가 기준이 지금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준용하셔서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 같은 분의 2번 질문 볼게요. 익명성의 문제, 그러니까 메타버스 속에서의 익명성 문제, 충분히 마음먹고 익명성을 갖고 나쁜 의도로 활용할 경우 처벌 가능성이 있냐. 요거는 황혜진 변호사님 혹시 대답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뭐 이제 그 표면적으로는 이제 익명으로 서비스가 이제 제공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사실은 이제 플랫폼 사업자가 다양한 어떤 회원가입 시나 아니면 결제 과정에서 개인정보를 이제 수집을 하게 되고요. 그것을 정말 내가 피해자가 적극적으로 이제 법적인 책임을 가해자에게 묻기를 원한다라고 한다면은 이제 수사 이제 신고를 해서 수사기관이 가지고 있는 이제 압수수색의 권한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법원에 소송을 제기해서 처음에는 이제 성명불상자지만 이제 플랫폼 사업자에게 그 유저의 개인정보를 제공해 줄 것을 이제 조회, 사실 조회를 한다던가 그런 과정을 통해서 얼마든지 법적인 책임을 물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이 법적 가성 그 메타버스에서 행위가 처벌되지 않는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처벌받을 수 있다 이 얘기죠. 김강산님께서 아주 그냥 빠르게 올려주셨는데 한번 볼게요. 한국 법인이 클레이튼 네트워크 기반의 해외 프로젝트의 지갑 서비스 및 NFT 발행 서비스 개발 및 운영 대행을 하는 경우 국내법 기준으로 서비스를 운영해야 하나요? 싱가포르 법에 따라 운영해야 하나요? 이거는 김동환 변호사님께서 답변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우선은 이게 서비스가 두 개로 일단 보이는데 해외 프로젝트의 지갑 서비스, 근데 지갑 서비스가 여러 가지 방식의 지갑 서비스가 있겠죠. 근데 이제 일반적인 사업 구조처럼 싱가포르 법인이랑 우리나라 법인을 설립을 해서 싱가포르 법인은 SPC의 형태로 지금 운영이 되는 것 같고 우리나라에서 실질적인 개발 및 운영을 다 하는 것 같은데 지갑 서비스가 플러그인 방식의 지갑이다 라고 하면은 저희가 이제 위메이드 사례에서도 볼 수 있듯이 가상자산 사업자 신고를 지금 하실 필요는 없죠. 그래서 이제 국내법 기준이냐 싱가포르법 기준이냐라고 하면은 우리나라 사람을 대상으로 하면 우리나라 법 기준으로 서비스 운영을 해야 되는데 특금법상의 신고 의무가 없는 상황이라서 규제적으로 조금 더 자유롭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NFT 발행 서비스 대행 이 부분도 이제 이게 사실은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이제 일반적으로 자문을 드리긴 하는데 좀 디테일하게 볼 필요는 있어요. 그래서 발행 서비스가 NFT의 minting page만 이제 만들어준다 라고 하면은 이제 minting page라고 하면 일반적으로는 이제 제가 이제 플러그인 지갑을 저라고 하면 이제 구매자가 연동을 해서 그냥 smart contract를 실행하는 역할을 수행하고 거기에 따라서 그냥 NFT가 발행되는 어떤 그 구조만 짜주고 개발하는 것만 이제 보통 역할을 수행하는데 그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가상자산 사업자 쪽 이슈는 없어서 우리나라 기준으로 서비스를 해도 무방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 답은 사실은 어느 법 기준이냐가 아니라 우리나라 법 기준으로 했을 때 이런 리스크가 없다는 취지고요. 이제 법을 뭐 우리나라 법을 준거법으로 해야 되냐 싱가포르 법을 준거법으로 해야 되냐의 취지는 실제로 뭐 싱가포르 법인의 업무를 위탁 대행해주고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나라 내국인들을 대상으로 이제 서비스를 하면은 대부분 국내법을 기준도 살펴봐야 된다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김 강사님 답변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은 강소영님 질문입니다. 제페토 아이템의 캐릭터 디자인이 사용되었을 때 이 부분 카피에 대한 방지나 보호권은 일반 캐릭터 디자인 보호와 비슷한가요? 요거는 표 변호사님께서 답변해 주실 수 있죠? 네.
그러니까 제페토에서 어떤 아이템을 판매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캐릭터가 사용이 되었고 권한 없이 사용이 되었고 그거에 대한 방지나 보호권에 대해서 질문을 주신 것 같은데요. 그 캐릭터에 대해서 인정될 수 있는 권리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이제 디자인 보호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희가 말한 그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디자인이라는 단어의 의미랑 다르게 그 우리나라 법에서 디자인 보호법이라는 건 이제 물건에 사용되는 디자인 보호를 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캐릭터의 경우에는 이제 미술 저작물로 인정이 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상표 등록을 만약에 하셨다면 상표권도 인정이 될 수 있고, 그리고 부정경쟁 방지법, 그러니까 뭐 유명한 캐릭터라면 부정경쟁 방지법상 그 출처 혼동 행위 또는 이제 성과 도용 행위 같은 거를 주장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뭐 주장의 방법이라고 하면은 이제 메타버스라고 해서 뭐 특별히 방법면에서 달라지지는 않을 것 같고요. 뭐 민형사 소송을 통한 일반적인 방법이 있을 텐데 제가 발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메타버스에서 그 아이템이 어떤 식으로 사용이 되는지에 따라서 이제 기존의 법리가 그대로 적용되기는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상표권을 예로 들면은 지정 상품의 문제가 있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좀 구체적으로 그런 부분에서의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뭐 그게 다 충족이 된다면 뭐 법적 보호에 대한 방법은 기존과 마찬가지로 이제 민형사상 주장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목이 잠겨가지고 다들 힘들어하고 계세요. 마스크 안에는 지금. 네. 그러면 4시까지 이게 진행이어가지고 마지막 질문 하나 더 보겠습니다. 익명으로 주신 글인데요. 메타버스 관련 따라야 할 규제들이 엄청나게 많네요. 메타버스 사업을 자회사를 통해 해외 사업자 명의로 하는 게 규제 대응 측면에서 더 유리할까요? 아니면 또 싱가포르나 미국 명의의 서비스를 글로벌로 제공하는 경우 국내법을 따르지 않아도 될까요? 아까 그 있었던 질문이랑 조금 비슷한 맥락인 것 같은데 김 변호사님.
아니면 황 변호사님. 황 변호사님, 네.
아, 네, 목소리 너무 웃겨가지고. 네. 일단은 기본적으로 국내에서 이제 사업을 하시게 된다면 꼭 사업자가 이제 법인이 이제 해외에 위치하더라도 국내 법을 이제 준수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구글이라든지 메타라든지 기본적으로 이제 해외 법인이지만 국내에 이제 진출하여서 국내법과 관련된 규제에 따라서 사업을 하시는 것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부연 설명 드리면은 이제 실제로 P2E 게임을 예로 들면은 우리나라가 아니라 싱가포르 법인이든 다른 해외 법인을 설립을 해서 해외 법인을 기반으로 사업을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요. 실제로 상장사들에서도 많이 그러고 있고요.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글로벌 서비스, 그러니까 이제 근데 한국은 제외되어 있는 이 생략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국내법에 좀 적용을 배제하기 위해서 그런 부분에 유리한 측면이 있어서 사업을 선택한 측면도 이름이 있겠지만 현지에 따른 법령의 규제를 받기 때문에 실제로 해외 법인 설립해서 무조건 다 규제가 완화되는 거는 아니고요. 황 변호사님 말씀처럼 이제 국내에서 사업을 할 거면은 국내법도 적용을 받아서 오히려 법의 적용을 더블로 받아야 되는 그런 안 좋은 사례가 생길 수도 있어서 좀 case by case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변호사를 쓰려고 해도 국내 변호사도 써야 되고 미국 변호사도 써야 되고 그렇죠. 아, 복잡하네요. 지금 해외 관련 얘기가 나와서 이제 예고를 좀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다음 달에 준비하는 법률 세미나 주제가 바로 해외 진출입니다. 바로 스타트업의 해외 진출. 사실 이제 해외에서 투자를 유치하는 것도 해외 진출일 수 있고 서비스를 해외에 내는 것도 해외 진출일 수 있고요. 또 뭐 판매나 이런 것들의 계약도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와 관련된 얘기를 저희가 다음 달에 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 달에 플립이라고 하죠. 본사를 해외로 옮기는 요 경우도 저희가 법률 이슈를 다뤄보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지금 실시간 참여해 주셨는데 그 질문 주신 분들 세 분을 저희가 선정을 해서 세 분의 법무법인 디라이트 변호사와의 메타버스 속 30분 상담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2022년 드림플러스와 법무법인 디라이트가 함께하는 법률 세미나 다음 달 마지막 주 수요일 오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